안녕하세요. 저는 권유리.
다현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폴리포켓 장난감을 가지고 와봤는데요. 다현이는 혹시 이 폴리포켓 장난감 본 적 있어요?
처음 보는데 빨리 놀고 싶어요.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죠? 이 라떼는요, 이 폴리포켓 장난감이 엄청 인기가 좋았거든요.
정말요?
그렇죠? 왜냐면은 너무 아기자기하고 귀여워서 정말 꼭 하나씩은 갖고 싶었답니다. 자, 그럼 폴리빌 테마 어드벤처 플레이 세트부터 함께 볼 텐데요. 이렇게 놀이터, 해변가 두 종류가 있는데 저희는 해변가로 가지고 놀아볼게요.
안녕, 반가워.
음, 안녕, 반가워. 나는 놀이터에서 온 폴리 친구야. 보니까 얘도 말랑말랑하고 딱딱하기도 해서 역할놀이하기 너무나 좋겠어요. 이 폴리 친구는 할머니에게 받은 그 마법의 목걸이가 있어. 그 마법의 목걸이를 가지고
타이니 파워!
<laughs> 라고 외치면 이렇게 조그맣게 변할 수가 있대. 그래서 친구들의 어려운 고민도 들어주고 여러 군데 모험을 떠날 수도 있거든. 우리 그럼 다른 데로 모험 한번 떠나볼까?
응. 난 서핑 탈래.
음.
해변은 역시 서핑이지. 파도 타기 신난다.
어, 그럼 나는 파도 위에서 이렇게 떠있는 오리배 한번 타볼래. 이야, 파도 위에서 타니까 훨씬 더 재밌는데? 근데 이 오리배 디테일 진짜 좋다. 진짜 실제로 보는 것처럼 똑같이 만들어놨네.
우와, 진짜 너무 똑같다. 근데 좀 덥다. 나 아이스크림 사올게.
어, 아이스크림 빨리 갖다 줘. 나도 먹고 싶다. 짜, 우와. 야, 아이스크림 가게 안에 인테리어도 너무 좋고, 야, 여기 보니까 비치발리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모래사장도 있고, 야, 이렇게 손바닥만한데 놀거리가 가득해서 지루할 틈이 없어요. 다음 친구는 포켓월드 미니 컬렉션 토성탐험입니다.
우와, 근데 이거 가방같이 생겼어요.
오, 맞아요. 이번 폴리포켓은 이렇게 끈도 있어서 손목에 딱 차고 가방처럼 들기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이쁘다. 짜자잔. 이야, 와, 안에 다양한 토성탐험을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또 있어요. 우주 같아. 어, 안에 누가 타고 있네. 같이 이래 누워보고. 우주인 여기 있네. 삐리삐리삐리삐리 삐리삐리. 어, 쓰러지네. 계속 쓰러진다, 그치? 하지만 이럴 땐 또 방법이 있어. 여기에 스티커가 있거든? 이 스티커를 하나를 딱 떼가지고 여기 붙여서 누워있는 폴리야 이렇게 위에 딱 올리면 짜자잔! 섰다! 오! 쭌, 간다 간다. 삐리삐리, 나는 이제 우주선으로 돌아가야 돼. 우와, 맞아 맞아. 크리스탈이 뿅 하고 나오네. 뚜껑을 딱 여니까 아기자기한 세상도 펼쳐지고 진짜 모험을 떠나는 것 같다, 그치? 색감도 너무 이쁘고 아기자기하니까 예전에 가지고 놀았던 그 기억이 샘솟으면서 다시 한번 가지고 놀고 싶다라는 생각이 마구마구 들어요. 포켓월드 미니 컬렉션은 토성탐험, 돌고래, 음악축제 컨셉의 라마, 정글탐험의 주스까지 이렇게 네 종류가 있는데요. 저는 이 라마도 궁금한데 이것도 한번 열어서 봐볼게요. 짜자잔! 안에 또 동물 친구들이 있으니까 또 색다른 느낌이 듭니다. 안에 있는 피규어 모양이 제각각 달라서 다 함께 가지고 놀면은 서로서로 좀 더 재미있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포켓월드 크로스백 컬렉션 한번 볼게요.
끈이 더 긴 것 같아요.
맞아요. 아까보다 끈이 더 길어졌죠? 크로스백처럼 진짜 이렇게 멜 수가 있어요.
내가 한번 내볼래요.
어, 한번 매볼래? 알았어. 한번 매봐. 우와, 이야, 진짜 가방처럼 이렇게 나온다. 당연히 이거 메고 미니 포켓 파우치 그거 하나 싹 들고 놀이터 가면 <laughs> 좋은 것 같은데요? 완전 놀이터 인싸 되겠다. 자, 그러면은 이 안에는 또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한데 우리 함께 열어볼까?
네. 보트 탈래.
어, 나도 나도 보트 탈래. 나도 이렇게 탈래. 이야, 같이 타보자. 이렇게 사람도 있지만 안에 동물들도 정말 많다, 그치? 우리 동물 한번 찾아볼까? 기린은 여기 기린이 있고 이걸 딱 한번 열어보면 우와!
타래.
맞아, 사자가 나오지? 하마가 있어. 하마는 어떻게 입을 벌릴까? 이렇게 이렇게 입을 벌릴 수도 있고, 미어캣 어딨나? 맞았어! 이렇게 미어캣까지. 이야, 숨어있는 동물들 찾는 재미도 정말 쏠쏠하다.
어, 원숭이가 떨어졌어요.
맞아, 원숭이가 떨어졌네. 근데 이 원숭이는 이렇게 줄을 딱 걸면 이 원숭이가 내려갈 수가 있지. 자, 하나, 둘, 셋. 우와! <laughs> 동물들과 함께 노니까 또 너무 재밌다, 그치?
우리 음료수 마실까?
나 음료수 마실래.
꿀꺽꿀꺽.
다 마셨으니까 너무 졸린데 다현이는 안 졸려?
응, 나 졸려.
아, 졸려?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여기 안에 또 눕는 데가 있는데 한번 누워볼까? 음, 어, 거기 누웠어? 어, 잘 자자. 문 닫아주고 안녕. 어, 좋아, 좋아. 이렇게 폴리포켓 하나만 있으면 진짜 시간 순삭이겠죠? 파인애플 모양도 있고 조개 껍데기 모양, 놀이터 컨셉의 무지개 구름까지.
다 너무 예뻐요.
그치? 나도 이거 두 개 너무 이쁘다. 이거 가져갈까? <laughs> 뚜껑을 열면 펼쳐지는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세상. 이게 바로 폴리포켓만의 특별한 매력이 아닐까 싶은데요. 역할놀이를 하면서 스토리텔링을 통해 감성을 키우고 제품마다 다양한 테마를 가지고 있어서 피규어를 수집하는 재미까지 있습니다. 특히 포켓월드는 올해 또 신제품이 나온다고 하니까 다양하게 수집하는 재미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권유리.
다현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만나요.